자, 자, 어. 아.
아니, 나, 나 지금 일어났어.
목소리 잠긴 나머지 헛소리 좀 해주시고요.
이불 정리했고 아침 볼일 받고 음 일어났어. 아침에 전화해달라며.
아침부터 이러고 있는 거 보니까 출근하기 싫은가 봅니다. 이제 문을 열어야겠죠? 음, 너무 잘생긴 내 얼굴 대공개. 물 한 잔 뚝딱. 알아서 제 얼굴은 모자이크 처리해주네요. Thank you. 어머니가 사주신 바나나. 바나나 먹으면 나한테 바나나. 냄새 한번 맡아주고요. 혈당 체크!
코감기가 걸렸기 때문에 코를 세척해줍니다.
병을 깨끗이 헹궜으니 분말을 타줍니다. 아무래도 출근하기 싫었던 것 같습니다.
짐 챙기기, 짐 챙기기 바나니니, 짐 챙기기 바나니니,
이때 제가 왜 이랬는지 모르겠습니다.
짐 챙기기 바나니니, 짐 챙기기 바나니니,
또 지랄입니다.
짐 챙기기, 짐 챙기기 바나니.
뭐 시계, 차키, 에어팟, 유에스비, 노트북 다 웬만한 거 챙긴 것 같고, 아 맞다 맞다, 강사카드, 강사카드. 무슨 옷 입을까 고민 중. 전날에 왜 안 골랐을까 후회 중. 다음에 그러지 말아야지 자책 중. 중중중. 너로 정했다 피카츄.
삐삐까뜨. 이제 한번 학생들을 만나러 가볼게. 얍.
만큐 활것. 만큐 활것. 오늘도 화이팅!
다시 열심히 강의하는 중.
꿈이 없었어. 스물네 살까지 없었어. 시작!
이 번 시작. 왜?
아, 참고로 저기 뒤에 있는 그림은 애들이 저를 그려준 거랍니다. 아, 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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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흘러 흘러 흘러.
마지막 시간 칠 분 줄 테니까.
이렇게 이후 수업을 마무리했습니다. 뿅.